아이돌 라디오, 아이돌의 성지, MBC 라디오, 표준 FM 95.9, 아이돌 전문방송, 아이돌 라디오, 아이돌 전문방송, 아이돌 라디오, 아이돌 전문방송, 아이돌 라디오.
설아, 엑시, 보나, 성소, 은서, 다영, 다원, 수빈, 선의, 여름, 미기, 루다, 연정, 이루리, 이루이다, 우주소녀.
MBC 라디오의 글로벌 아이돌 전문 방송 아이돌 라디오. 저는 special DJ 구구단의 미나고요. 저는 지금 우주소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 쉬고 온 사이에 다영 씨가 제 옆에 앉았어요. 잘 부탁드려요.
그쵸. 제가 연정 씨를 뛰어넘는 그런 꿈나무가 한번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름하여 아이돌 라디오 냉장고를 열어봐! 네, 보시다시피 이쪽에 보시면 저희 아이돌 라디오의 또 하나의 자랑, 이제 냉장고가 준비되어 있어요. 사실 저희가 이제 냉장고를 쓰는 코너를 우주소녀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진짜요?
네.
최초인가요?
네, 사실 제가 지금 진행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냉장고를 이용한 코너를
영광이네요.
와, 미나 씨, 저 질문 있어요.
처음이에요. 뭔데요?
그럼 저희가 여기서 이기면 저 냉장고를 가져가는 건가요?
다영 씨 꿈이 정말 크시네요. 아니에요.
역시 꿈나무.
저기 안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먹거리를 저희가 준비를 해뒀거든요. 대신 먹거리 밑에 보시면 미션이 있어요. 미션이 붙어 있거든요. 그 미션을 잘 이뤄낸 팀을 저희가 한 팀을 뽑아서 저희가 상품을 드릴 겁니다. 네, 저 지난번에는 이제 두 명씩 같은 룸메끼리 팀을 했다고 들었는데 이번에는 자기 자리에 옆에 있으신 분과 함께 팀을 짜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영 씨는 엑시 씨와 이제 보나 씨는 은서 씨와 다원 씨는 여름 씨와 수빈 씨는 설아 씨와 네 그리고 루다 씨는 연정 씨와 함께 할게요. 뭐 팀명 같은 거 정해 주셔도 돼요.
정했어요.
아, 이미 정하셨어요?
저희는 이미 다 정하고 왔습니다.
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우리는 겨방.
어?
네?
아, 겨울방어.
그래서 겨울방어.
의미가 있어요.
네, 무슨 의미죠?
이제 지금 겨울이잖아요. 겨울에 뭐가 철이죠? 방어. 방어가 철이고 다 방어해버리겠다, 너네들.
공격은 안 할 거예요?
아, 원래 진정한 승자는 방어만 해요.
방어.
원래 공격 전문이시잖아요.
아, 저요.
아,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보나 은서 팀은 팀명이 뭔가요?
지안, 연자매입니다.
주연,
아, 식상해요.
연자매.
방어하신다면서요?
방어입니다.
<laughs> 아, 되게 공격을 잘하시는데.
아니에요, 방어예요, 방어.
네, 그럼 여름 씨, 다원 씨는요?
죄송해요. 아, 뭐 요거트를 가져왔어.
그러면
내가.
아, 요거트 좋아하죠.
아, 내가 소소한 거 갖고.
아, 네, 여러분.
아니 이게 음료수 하나 먹자.
아, 네. 설아 씨, 수빈 씨 음료수는 공짜니까 그냥 마음껏 드셔도 돼요.
나 밀.
네, 아무거나 꺼내 드셔도 돼요.
나도 밀.
네.
해자 방송.
다들 시원하게 음료수 한 캔씩 하시고.
괜찮아요. 우르르 달려가서 음식을 하나씩 꺼내고 있네요.
네.
여러분 음식 하나씩 다 꺼내셨죠?
자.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영 씨 팀부터 어떤 음식을 꺼냈는지.
저희는 이제 또 엑시와 다영이의 최애 음식입니다. 떡볶이. 심지어 여기 바삭한 튀김 토핑이 들어있대요.
요즘은 또 떡볶이에 튀김 안 들어가면 전 떡볶이 안 먹어요.
먹지도 않는 막창을 갖고 왔는데요.
이유가 뭐예요?
남아서 갖고 온 거죠.
아니, 제일 비싸 보여서.
내가 소소한 거 갖고 오라 그랬는데.
<laughs> 제일 <laughs> 값비싼 걸. 알겠습니다. 뭐 깜빡이 팀 뭐 뽑으셨어요? 다영 씨 팀부터 차례대로 미션을 해볼게요. 미션
진짜 겨방팀은 진짜 겨방답게 뽑았네요.
네. 뭘 뽑으셨나요?
개인기 대방출.
와, 너무 잘 어울린다.
와, 다행이다. 잘 뽑았다.
너무 잘 어울려요. 자,
울고 싶어요.
네, 개인기 대방출. 사실 앞에서 개인기를 별로 안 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쵸.
이제 우주소녀 하면 개인기 대해자 그룹인데 지금까지 선보인 개인기가 되게 어마어마하다고 들었는데 오늘은 약간 특별히 뭐 안 선보이지 않은 개인기나 그런 거 선보이시면
네. 제가 그럼 일단은 한번 새로운 거 두 개 해볼게요.
아, 정말 두 개씩이나?
새로운 거.
아, 저희 소품 필요해요?
아니요, 새로운 척 해주세요, 다들.
미션 실패를 제가 정하는 건데 약간 약해요, 사실.
네.
아, 약해요.
약해요.
그러면 이루리를 부르는 조용필 선배님 어때요?
알겠어요.
좋아요.
좋다. 둘, 셋.
이루리 이루리나.
가야금에 부르는 이루리 아니에요?
이야, 뭐 사실 아까보다는 나아졌긴 한데 지금 약간 살짝 약한데 뭐 다른 멤버들이 도와줄 분 계신가요?
다른 멤버들이 도와줄 분 계신가요?
개인기? 뭐 수빈 씨 준비하신 개인기 있으신가요?
아, 수빈이가 Don't touch.
네네.
제 옆에 오, 와우, 큰일 날 뻔했어.
네.
생생하게 정말 저는 정말
아, 생생하게 정보를 전달해주는 방송 있잖아요.
네, 네.
아,
거기에 나오는
칼국수.
그러면은 제 거 하고 받고 수빈이 서민정 선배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죠, 좋죠.
생생정보통 갈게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시는 것 같은데, 자, 오늘의 메뉴는 칼국수다. 그들에게는 특별한 소스의 비법이 있다는데.
와, 이거 인정하시나요? 인정하시나요? 아니, 처음부터 이걸 보여주셨으면 바로 성공이에요.
비법이
진짜 잘했어. 소스가 너무 웃겨요. 소스가
있다는데. 야, 아니 다영 씨 소품 그만 좀 탐내요. 아니 뭘 더 탐내려고. 아니, 전 괜찮습니다. 자, 아 그러면 아 맞다. 저희 서민정 씨 보기로 했죠.
아, 너무 이거 칼국수로 살려주셔가지고 서민정 선배님, 이 선생님
망했죠? 우리
망했어. <laughs> 아, 근데 야, 저 팀 강하네요. 아니 뭐 괜찮겠어요?
물려줄게요.
아, 알겠습니다.
내가 하나 할게.
엑션이 하나인데요.
뭔가요? 이번 개인기는 뭔가요?
화이에. <laughs> 이거 안 하려고.
우려 먹었다 너무.
아, 그러면 내가 한 거 중에 제일 베스트였던 건 뭐였어?
우롱차야.
추천받아.
난 솔직히 까마귀 좋아해.
아, 저도 까마귀 좋아해.
목이. 아, 그런가요?
그러면 그 화이의 김윤석 선배님.
네네. 네. 화이의 김윤석 선배님.
아니, 괜찮아요.
성대모사.
하나, 둘, 셋. 넌 깨끗하다고?
네.
내가 칼국수로 살려놨더니.
예. 네. 아, 개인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왜 한다고 나섰어 그러게.
죄송합니다.
네, 아, 미션 성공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